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흔드는 적폐 세력들 관련된 내용인데요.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최근 검찰 중간 간부 인사를 두고 일부 세력들이 이거 검찰 인사 참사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면서 계속 언론에서는 이 윤석열 패거리와 친했던 사람들의 얘기를 막 집중 조명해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민족 정론지라고 불리는 아주경제 김태현 기자의 보도를 토대로 사실상 여태까지 역대급 그 검찰 사표를 던졌던 경우는 지난 이명박 정부 시절로 알려졌습니다. 무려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당시에 검사가 사표를 냈었다고 하는데 지금 이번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인사 이후로 약 이십 명 정도 검사들이 사표를 냈다고 합니다. 너무나 차이가 크지 않습니까? 그런데 언론에서는 이들의 목소리만 자꾸 집중 부각시키면서 엄청난 사람들이 막 사표를 쓰는 것처럼 비춰지고 있어요. 전 뭐 보도되는 거 보면은 무슨 수백 명이 사표 쓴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 또한 오히려 윤석열 검찰이 그 인사를 했을 때 칠십 명이 사표를 냈다고, 그거야말로 조직 대폭파라고 표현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핵심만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또 그리고 또 아들 가지고도 꾸준히 지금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과 또 지금 전공의 측에서 아예 대놓고 문재인 정권을 타도하겠다 이런 입장까지 밝혔어요. 그렇게 국민 타령하면서 겉으로만 명분을 쌓으려고 하더니 결국엔 그 실체가 드러난 건데요. 문재인 정권을 타도하고 우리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을 세워야 된다 이런 속내까지 비쳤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뻔뻔한 짓을 하고 있고요. 심지어 아예 뭐 부동산이다 인국공이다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을 막 싫어하는 그런 사람들 다 모아갖고 본인들의 그 지지 세력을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치질이지 아닌 뭡니까? 언제부터 저 집단들이 정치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가졌는지. 애초에 십오 년도에 이정현 의원이 뭐 주호영도 공동 발의를 했지만 그때 당시에 국립의대 신설 관련된 법안을 만들었을 때 그때 똑같은 목소리 냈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얼마나 정치질하고 있는지 쉽게 알 수 있고요. 또 언론에선 대대적으로 계속 문재인 정부 경제, 이번엔 나라에 돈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 핵심만 오늘도 짤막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향한 공격이 엄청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개혁 동맹이라고 표현을 했었죠. 그 반개혁 세력들이 동맹을 맺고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엄청나게 공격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윤석열 인사 때 칠십 명 사표, 이것이야말로 조직 대폭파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최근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검찰 인사를 두고 그걸 가지고 막 비아냥대고 조롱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을 두고 윤석열의 의사가 반영된 일 년 전에는 칠십 명이 사표를 냈는데 이 유상범 의원이 최근 발표한 그 검찰 인사에 대해서 줄 세우면 조직이 망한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추미애 장관이 국정운영 걸림돌 일 위로 오른 이유를 아느냐? 라고 묻자 이렇게 답한 건데요. 이번 인사는 아직 이십 명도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줄사표가 아니고요.
오히려 형사, 공판 우대 약속이 지켜져서 관련 검사들이 자긍심을 갖고 일할 보람이 난다는 내부 평가도 있다고 부연했습니다. 일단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마음에 안 들고 문재인 대통령도 마음에 안 들고 그럴 수 있습니다. 진짜 이 대한민국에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비판하는 게 아니라요. 팩트를 가지고 뭐라고 해야죠. 이거는 동료 검사들까지 싸잡아가지고 지금 폄훼하는 거 아닙니까? 열심히 묵묵히 일했지만 특수공안부 중심으로 여태까지 치우쳐져 있던 그 검찰 내부를 이제는 형사공판부까지 균형을 맞추겠다 해서 그분들 이번에 승진시킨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을 두고 지금 뭐 하는 짓들입니까? 같은 동료 검사들까지 깎아내리는 겁니다. 심지어 여전히 또 아들 휴가 연장 관련해서 계속 저렇게 마치 병가 사유가 없는데도 병가를 받았다는 듯이 사실을 왜곡하고 있고요. 참고로 이 언론에서도 질문과 맞지 않는 답을 했다 이런 식으로 썼는데 미래통합당 측 보도할 때 저런 식으로 한 걸 전 거의 못 봤거든요. 이거는 누가 봐도 그냥 욕 한번 먹어라 뭐 이런 식으로 보도한 거 아닙니까? 아무튼 이런 상황에 유 의원은 뭐 싸우자는 거냐, 없다고 하면 되지 않냐 라고 목소리를 높였다고 하는데 추미애 장관은 정성호 예결위원장이 질문에 답을 하라고 제지를 하자 추미애 장관은 이것도 답변이다 라고 받아쳤습니다. 그리고 보좌관에게 시킨 사실이 없다라고 입장도 명백히 밝혔는데요. 네티즌들 또한 추미애 장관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 검찰과 언론을 개혁하는 건데 이게 뭔들 못하겠냐, 적극 지지한다. 특히 최근 십 년간 검찰 인사 중에 가장 적은 인원이 그만뒀는데 언론에선 오히려 엄청나게 가장 많은 사람들이 그만둔 것처럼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론이 욕을 먹는 겁니다. 당연히 윤석열 얘기 빠지지 않았고요. 또 윤석열 장모, 그리고, 그리고 여긴 빠졌지만 부인 김건희 씨 당연히 여기서 포함돼야 되고요. 또 나경원 얘기 역시나 빠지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아주경제 김태형 기자가 또 팩트체크를 했는데 매년 백 명 정도의 검사가 인사를 전후에 사직을 했는데 지난 이천십일 년 엠비 정부 때 총 백사 명이 사직을 했죠. 이것만 보더라도 언론이 지금 얼마나 왜곡해서 보도하고 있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검찰에서도 입장이 나왔습니다. 추미애 장관 보좌관이 그 아들 병가 연장 요청했다는 진술이 없었다. 한마디로 추미애 장관의 보좌관이 그 아들의 부대에 전화를 걸어서 휴가 연장을 요청했다는 진술을 검찰이 확보했다는 주장이 나왔지만 오히려 검찰은 이걸 부정한 겁니다. 수사 결과 그런 사실에 대해 부대 관련자의 진술은 없었다라고 어제 밝힌 거죠. 여전히 이렇게 가짜뉴스를 뿌리는 사람들 정말 처벌이 시급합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문제가 됐던 그 가짜뉴스는 뭡니까? 조선일보에서 조국 전 법무장관 따님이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에 가서 그 피부과에 가서 인턴 좀 시켜달라고 했다고 그런 터무니없는 가짜뉴스 뿌린 거 아닙니까? 여태까지 언론이 뭔가 그래도 발로 뛰고 어느 정도의 사실에 입각해서 보도를 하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전혀 그렇지 않은 기자들도 있다는 거죠. 물론 열심히 팩트체크하는 기자들도 있습니다. 추미애 장관은 그런 사실 시킨 바도 없고 이유조차 없고 아이는 수술을 받았고 병가 사유가 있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런데 언론에선 저렇게 막 답변 시간이 아니었음에도 뭐 유의원의 질문 도중 목소리를 높여, 이런 식으로 보도하는 게 저만 이상한 겁니까? 야, 여태까지 미래통합당에서 저런 거 보면은, 이런 상황에 윤석열 검찰청장은 다화송별, 전국 어디 가든 여러분의 정의감을 기다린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요. 뭐 한마디로 다섯 명씩 규모로 차를 내주면서 담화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한 얘기가 정말 웃겼는데요. 전국 어디를 가든 여러분의 정의감과 열정을 기다리는 사건과 억울한 사람들이 있다. 여러분의 따뜻한 지도를 기대하는 후배 검사들과 직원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 라고 당부했다고 합니다. 아니, 누가 누구한테 당부를 저런 얘기를 하세요? 정의요? 정의라는 말을 감히 입에 올릴 수 있습니까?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가족한테 했던 짓들. 반면 본인 장모와 본인 그 부인 김건희 씨, 나경원 씨 이런 것들은 덮어주고 있는 그런 사람이 정의요? 선택적 정의 아닙니까? 야, 참 윤석열 띄워주기 같은데 떠나는 이들을 마주했을 때에는 안타까운 기색을 드러내기보단 최선을 다하라고 강조했다면서 저렇게 눈물겨운 기사까지, 야, 참 울컥하네요. 하지만 네티즌들의 반응은 이런 감동적인 게 아니라 그 정의감이 왜 장모와 부인은 숨기는가, 나경원은, 이런 반응들이 주를 이루고 있죠. 이외로도 최근에 백남기 선생님 딸 명예훼손했던 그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 씨와 윤서인 씨 이심도 벌금 칠백만 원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야, 지금 또 언론에서 문재인 정부 엄청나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 경제 관련해서 공격하는 것 같은데 나라에 돈 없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쭉 어떤 식으로 보도하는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잃어버린 이십 년 전철 밟는 한국, 뭐 일본 얘기를 하는 거죠. 참고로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코로나로 전 세계의 경기가 지금 침체기입니다. 근데 일본 타령을 하고 있고요. 이명박근혜 때보다 국가 채무액이 훨씬 증가했다고 조선일보에서 저렇게 보도하고 있죠. 뭐 아이엠에프 때도 구경 못한 나라빚 천조 누가 갚나, 나라빚 사상 최대, 뭐 미국 일본과 사정 다르다. 야, 이런 식으로 문재인 정부를 이번엔 경제로 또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가 부채 비율이 지금 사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하는데 오이시디 평균이 백 퍼센트라고 합니다. 대략. 야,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심지어 이번에 전공의 측에선 아예 문재인 정권을 타도하고 본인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세우겠다고 김중엽 씨는 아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번에 전공의들이 얼마나 정치적으로 행동하는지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심지어 이제는 부동산 비정규직까지 꺼내면서 전공의들이 저렇게 뭐 청년들과 연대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건 명백한 정치행위입니다. 차라리 정치질 하겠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냥 자꾸 아닌 척 국민 끌어들이지 마시고요. 환자들 목숨 담보로 하지 마시고요. 야, 지금 문재인 정부가 정말 힘들 것 같은 게 이런 상황에 사랑제일교회는 본인들의 잘못은 전혀 느끼지도 못하는 것 같은데 오십오억 구상권 청구에 정은경 본부장님을 오히려 고발하겠다고 했습니다. 자발적 참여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니 장로들한테 광화문 메어줘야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도 지금 엠비씨를 통해서 보도가 됐는데요. 심지어 모 목사는 이 정부는 사탄의 정부라면서 감히 그렇게 정의를 내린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수도권 헬스장이 문을 닫으니까 원정운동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다는 보도가 나와서 시민들이 분통을 터뜨리기도 했고요. 자가격리 무단이탈하는 민경욱 씨는 또 저러고 있습니다. 아무튼 최근에 전광훈 씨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됐다는 것도 보도가 됐는데요. 지금 이 상황만 보더라도 얼마나 국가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고, 대놓고 저렇게 국민들 목숨을 담보로 정치적인 짓들을 벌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또 경제로 계속 공격하는 사람들도 있고, 같은 내용이더라도 완전히 비꼬아갖고 보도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하고, 이런 상황에도 묵묵히 국정 운영을 하는 문재인 대통령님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이런 소식들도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오늘의 결론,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 적폐들의 총공격에도 역시 이 민주당의 대표 출신, 그리고 판사 출신, 오선 의원 출신답게 능숙하게 대처를 하고 있는 모습에 정말 든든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조국 전 법무장관님 가족분들 절대 잊어서 안 되고요. 윤석열 검찰의 저런 터무니없는 짓들, 그리고 언론의 황당한 보도들, 그리고 전공의의 저런 정치질, 이젠 더 이상 외면해선 안 됩니다. 아무튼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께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